안녕하셨습니까? 일본의 홋카이도 대학에 사카가미라는 교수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그 개미의 활동을 아주 유심하게 관찰하고 연구하면서 아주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개미하면 개미는 열심히 일만 하는 그런 부지런한 모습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개미 그룹들 중에는 20% 정도만이 생산적으로 아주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이고 60%는 그렇게 별로 바쁘지 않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20%는 하는 일 없이 그냥 빈둥빈둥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돌아다니는 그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개미 그 20%의 그들을 따로 떼어내서 함께 모아두었더니 거기서도 똑같은 모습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도 일 잘하는 개미는 20% 정도고 비생산적인 개미는 60%, 그리고 나머지 놀고 먹는 개미가 20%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과 비교할 때 시사하는 바가 아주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한평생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모습은 아주 다양하고 복잡한 모습으로 각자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 가운데는 자기 인생을 어쩌다가 우연하게 만들어진 존재라고 생각하고 흐르는 세월을 따라 그냥 되는 대로 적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의 목표를 아주 분명하게 정하고 그 목표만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일생을 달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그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삶이라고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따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그것은 어디까지나 각자의 자유의지와 선택에 의해서 달라지는 것이고 또 그 삶의 결과와 인생의 마지막은 결코 어느 한 사람의 예도 없이 전부 자기 뜻과 의지대로 되지 않는다는데 우리 인간의 그 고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계를 가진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인생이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귀한 선물이라고 고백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요셉이라는 인물입니다. 요셉은 17세의 그 어린 나이에 형들에 의해서 억울하고 안타깝게 강제적으로 멀리 이집트로 팔려 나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때 가장 민감한 그 어린 나이에 어느 누구에도 도움 한번 호소해보지 못하고 이렇게 되었으니 참으로 그 어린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아마 요셉은 평생을 두고 형들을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기회가 되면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다짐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갔을 것이라고 짐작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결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선물이라고 여기면서 자기에게 벌어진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은 전부 하나님이 계획하신 섭리 가운데 있음을 깨닫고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아갔던 장본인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요셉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나에게 허락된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의 그 차이와 격차는 이루 말할 수 없게 크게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전도서는 아주 특별하게 우리 인생의 허무함을 알려주는 대표적인 메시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란 그렇게 허무한 것이 사실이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허무한 인생을 탓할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허무한 인생을 살아갈지라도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오히려 그 인생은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아름다운 교훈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특히 이 전도서 기자는 인생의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다 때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데, 사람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또 심을 때가 있으면 그것을 뽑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일수록 자신에게 찾아오는 그 때를 잘 깨달아 알고 남은 생을 보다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열심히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레슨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 같은 지혜 있는 삶을 무시하거나 포기하고 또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한결같이 자기 의지나 주장과 경험과 이론만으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문제는 바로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을 어쩌다가 우연하게 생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어차피 죽을 인생, 내 마음과 의지와 뜻대로 자유롭게 살아가겠다고 고집 피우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어차피 썩어 없어질 인생 열심히 살아봐야 아무 소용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사람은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내 마음대로 실컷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나에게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어리석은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또 나 자신을 아는 사람은 세상을 그렇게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허무주의에 빠져 살지도 않고 그렇다고 쾌락주의를 선호하지도 않고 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적당하게 살아가는 것도 결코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그 뜻을 따라가려는 사람들은 적어도 자기 인생에 있어서 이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받아들이면서 그 뜻에 순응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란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마치는 날, 그 다음에는 영원한 삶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기 때문에 세상적인 방법이나 논리와 경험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안락하고 편안한 삶의 길을 따라 살기보다는 오히려 조금은 더 불편하고 조금은 힘들고 지칠지라도 오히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다시 강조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그네의 삶 같은 우리의 인생은 결코 우연하게 생긴 결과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의지와 섭리와 계획을 따라 각 개인에게 허락된 선물과도 같은 귀한 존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아무런 조건이나 대가도 없이 거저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선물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아 알고 남은 생을 보다 긍정적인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곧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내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내 인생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받아들여야 할 필수적인 과제가 하나 있게 되는데, 그것은 곧 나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올바로 깨달아 알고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모태에서부터 그들을 만든 자이고 또 만물을 지은 분을 곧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줄기차게 이야기하고 강조해 오셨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올바로 깨닫고 인정했던 사람은 바로 구약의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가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내 하나님이 되셨으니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것이 다윗 왕이 밝힌 솔직한 자신의 신앙 고백이었던 겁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고 나의 영혼도 하나님이 지은 것이고 또 나의 지식이나 지혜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나의 건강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가 숨쉬며 호흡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가정이나 자녀나 또 직장이나 사업도 전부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그 누구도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고백할 사람은 아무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름답고 건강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귀하고 아름다운 축복의 삶을 스스로 거역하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발로 걷어찬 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머물러 사는 동안에 땀을 흘려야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누구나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을 하면서 세상에 생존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 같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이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로 크게 나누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첫째 부류의 사람들은 수고하고 땀 흘리며 열심히 일하면서 원망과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차고 부정적이고 불순종하는 마음으로 부풀어 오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면에 수고하고 땀 흘리며 열심히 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위로와 평안과 만족함을 얻고 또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순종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로 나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과 또 원망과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찬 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누어지고 생겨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원망과 불평과 불만을 품고 또 항상 부정적이고 불순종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허락되었다고 깨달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가장 불행한 어리석은 일, 비극적인 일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그 뜻을 쫓아 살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의 삶의 근본적인 질과 내용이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그 뜻을 쫓아 살기를 소원하는 사람들 한결같이 마음의 기쁨과 감사함을 갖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 인생을 아무렇게나 내 의지와 뜻대로 적당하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그 어떤 만족이나 기쁨이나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시작은 하나님이시고 내 모든 것이 그에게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마음으로부터 감사와 기쁨이 넘치며 또 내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믿음의 신비스러운 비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평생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크고 작은 차이는 있을지라 누구에게나 복잡하고 다양한 여러 가지 삶의 아픔이나 상처와 고통이 있기 마련입니다.
믿음이 크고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런 인생의 아픔이나 상처나 고통이 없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 인생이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왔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세상의 사람들이 미처 깨달아 알지 못하는 하늘의 위로와 평안과 만족과 기쁨과 감사가 그 마음으로부터 샘솟듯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내 인생이 안타깝게 일찍 끝나는 불행한 일이 생겨난다 할지라도 내 인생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죽음이 결코 슬프거나 두렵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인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이고 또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위하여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며 또 그 무엇이 나를 힘들고 괴롭고 피곤하게 한다 할지라도 두려울 것이 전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 누구에게나 전부 선물입니다. 그것을 부정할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선물을 선물로 만드는 일은 바로 나에게 달려있는 선택과 결단의 문제인 것입니다. 나의 인생이 마쳐지는 날, 그때 참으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멋진 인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